향림숲해설 이렇게 물 수조에 물을 놓고서 여기는 향림 빗물순환마을입니다. 빗물순환마을이란 빗물의 지하수 침투 및 재활용을 통해 우수 유출량을 저감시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친환경 마을입니다. 저류조가 백 톤이나 되네요. 빗물 저금통도 있고 레인 스페이스 있고 저류조 이백 톤짜리도 있고, 그리고 심정은 하루에 오십삼 입방을 뽑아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향림 빗물순환마을 빗물 저류시설이 곳곳에 있고, 향림 빗물순환마을 빗물 침투 관리시설까지 요소 요소에 갖추게 됨으로 기후 환경에 대응한 그러한 향림 빗물순환마을로 불리는 것입니다.